사냥꾼 형님이 오셨습니다. 아, 사냥꾼 형님의 배낭입니다. 니모 필드 컬렉션이라고 하네요. 와, 힙벨트, 힙벨트 쪽도 엄청 두툼하고 토르소 조절이 다 되는 겁니다. 보시면은 네, 옆에를 보면 토르소 조절이 다 될 수 있는, 네. 이렇게 위에 부분이 분리가 되네요. 옆에 편육은 오늘 뒤졌고, 와, 컬렉션 보시면 니모 롱보 알파인 뭐 인스, 이건데 이 필드 컬렉션이라서 외, 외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진정한 사냥꾼 장비죠. 그리고 이게 아마 텐트인 것 같고, 침낭 퍼스트라이트, 네, 와, 그리고 자켓, 완전한 위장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우리 사냥꾼 형님이 뭐지 이거? 시투서밋 리액터? 이거 아마 침낭 내피? 뭐 그런 것 같은데. 그리고 랩 가져오셨고, 뭔지 모르겠네요 이건. 이야, 그리고 사냥꾼답게 나이프가 있네요. 이야, 뭐야 이거? 집어? 음. 이건 또 뭐지? 와, 사냥꾼 장갑 엄청납니다. 니모 표시 있네요. Moonlight reclining chair. 되게 좋네요 의자. 부럽다. 니모 필드 컬렉션. 와, 이게 엄청 구멍이 다 뚫려 있어 가지고 되게 경량화를 했네요. 아, 니모 오늘 아, 음악 좋은데? 이야, 얼핏 봤을 때 헬리녹스류의 그런 의자는 거의 똑같네요. 네. 재질이 뭔지 모르겠다. 알루미늄인지. 이야. 아, 이렇게 조절도, 길이 조절이 뭔가 가능한 것 같은데? 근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. 형, 이거 뭐예요?
뭐 있어요 또?
<laughs> 왜 있는 거지?
그냥 끈 조절, 그냥 끈 조절을 하는 것 같은데 그냥?
어.
이게 땡, 그냥 땡기는 용으로?
와, 니모 필드컬렉션 텐트입니다. 완벽한 위생술. <laughs> 지금 사냥꾼 형님이 <laughs> 지금 안에서 세팅하시느라고. 이야, 진짜 멋있네요. 저 뒤에도 보면 저기 장비들이 있거든요. 감쪽 같죠? 안 보이죠? 잘. 진짜 사냥에 최적화되어 있는 색깔? 네, 멋있네요. 퍼스트라이트. 이런 식으로 전실에 물 하나만 되어 있는 형태고, 어, 이거 환기구인가? 어, 환기구, 환기구가 있네요. 바이라인 포인트도 있고, 여기도 환기구인 것 같고, 환기구가 엄청 많네. 그리고 저기 이렇게 벤틸 있고, 싹 젖었습니다. 지금 비 와가지고. 양옆으로 전실이 있는 구조기도 하네요. 다 붙이는데 두 시간 걸렸습니다. 와. <laughs> 지금 사냥꾼 형님이 드럼 연습하고 계세요. 아, 장난 아니다. <laughs> 사냥꾼과 드럼 멋있죠?
The doors are on your left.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even or Gyeongchun line.